오래된 영화지만 천구백오십구 년에 킹 비더 감독이 만든 솔로몬과 스바의 여왕을 아직 기억하고 계시겠죠? 율 브린너가 솔로몬 왕 역을, 그리고 지나 롤로브리지다가 스바의 여왕 역을 했습니다. 영화는 솔로몬과 스바의 여왕을 성경과 역사가가 평가하는 것과는 많이 다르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따르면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여러 가지 어려운 질문으로 그를 시험해 보려고 예루살렘으로 찾아왔고, 마음속에 품고 있던 온갖 것들을 그에게 다 물어보았는데 솔로몬이 모든 물음에 척척 대답하자 넋을 잃었다고 합니다. 감동한 스바의 여왕은 금 백이십 달란트와 아주 많은 향료와 보석을 솔로몬에게 선사하고 신하들과 함께 자기 나라로 돌아갔다고 성경은 아주 간단하게 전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역사가들은 스바 여왕의 방문이 가졌던 경제적인 목적에 주목합니다. 아라비아의 남부, 오늘의 동부 예멘에 위치해 있었던 스바 사람들은 원래 유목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낙타를 활용한 통상의 확대로 그들의 특산물인 조미료와 향료를 수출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당시에 해상무역의 주도권을 잡고 있었습니다. 이 솔로몬의 해상무역이 스바 사람들의 대상무역과 경쟁하게 되자 스바의 여왕이 자신의 이권을 확대하고 당시 솔로몬 왕이 통제하고 있었던 무역로를 확보하기 위해서 솔로몬을 방문했던 것입니다. 솔로몬과 스바 여왕의 교류는 그러나 단지 지혜의 교환과 확인에만 그친 것이 아니라 두 나라에게 아주 실질적인 경제적 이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런데 킹 비더 감독의 영화 솔로몬과 스바의 여왕에서 솔로몬이라는 이름이 의미하는 것처럼 솔로몬을 지혜의 군주이자 평화의 왕으로 각색했습니다. 그런데 영화는 솔로몬의 지혜가 돋보이는 그 배경을 그 유명한 솔로몬의 재판이나 스바 여왕과의 사랑 이야기 또는 권력 유지와 국가 운영을 위한 솔로몬의 정치적 판단력에 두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의 지혜가 가장 뚜렷하게 드러나는 곳은 오히려 전쟁터였습니다. 이집트의 파라오나 또 아도니야 연합군에게 밀려 패배하기 직전에 솔로몬은 태양이 떠오르는 방향으로 진군해야 하는 그 불리한 상황을 역이용해서 방패를 아주 반짝거리게 만들어서 태양빛을 반사시켜 적군을 전멸시키죠.
두 번의 잔혹한 세계대전과 한국전쟁 후 냉전체제가 고착되어가는 천구백오십 년대 말의 현실을 반영한 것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헐리우드의 킹 비더 감독은 솔로몬이 지혜를 이용하여 뛰어난 전략과 전술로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평화를 이루었다는데 영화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물론 지혜는 전쟁에서만이 아니라 인생이라는 전쟁터에서도 승리하기 위한 전략과 전술을 포함합니다. 지혜를 의미하는 히브리어 호크마라는 단어는 통전적인 이해력 혹은 전문적 지식이나 기술을 의미합니다. 전쟁 수행의 능력과 법적인 판단력, 통치 능력, 외교 능력뿐만 아니라 옷을 만들고 집을 짓는 기술을 비롯한 모든 생존 기술도 지혜, 호크마였습니다. 솔로몬 왕도 막강한 정적들을 제거해야 하는 결코 쉽지 않은 과정을 거쳐 권력을 장악한 것으로 보아 우리는 솔로몬이 이런 지혜를 갖춘 통치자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비록 다윗의 총애를 받은 밧세바의 아들이었지만 그가 왕위를 이어받을 가능성은 사실 매우 희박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차례로 경쟁적 적대자들을 아주 빠르고 잔혹하게 제거하고 권력을 장악했습니다. 뛰어난 정치적 판단과 그리고 단호하고 신속한 행동으로 통치 기반을 확고하게 한 것만이 그러나 그를 위대한 군주로 만든 건 아닙니다. 그 후 솔로몬은 그 이름이 뜻하는 것처럼 평화의 왕으로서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사십 년 동안 통치했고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크게 번영시킨 군주였습니다. 솔로몬은 무엇보다도 견고한 동맹, 특히 혼인을 통한 동맹관계의 결속과 활발한 무역으로 막대한 부를 쌓았고 그 부를 기반으로 예루살렘 성전과 화려한 궁전을 건축했습니다. 성전은 솔로몬 제위 제사 년 주전 구백오십구 년에 시작하여 칠 년 후에 완공되었고 솔로몬의 궁은 건축하는 데 십삼 년이 걸렸다는 것으로 보아 우리는 그 궁전이 얼마나 호화로웠을지를 감히 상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누구도 도전할 엄두를 내지 못할 정도의 군사시설을 건설하고 병거 부대를 증강함으로써 국가의 안전을 유지하고 침략을 예방했습니다.
문화도 꽃을 피웠습니다. 음악과 지혜문학이 크게 발전했습니다. 잠언, 전도서, 아가서, 시편의 저자로서 국제적인 명성을 떨쳐 스바 여왕이 지혜를 구하기 위하여 먼 길을 찾아오게 한 현자, 또 성서가 증언하는 것처럼 재산에 있어서나 지혜에 있어서나 이 세상의 그 어느 왕보다 훨씬 뛰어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 왕국의 균열은 사실상 이미 그 초기부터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솔로몬의 대규모 건설공사와 국가행정은 큰 규모의 관료 제도를 필요로 했습니다. 지출은 늘어나는 반면 조공으로부터 생기는 수익은 늘지 않고 때로는 무역 역조도 부담이 되었습니다. 솔로몬의 선택, 과중한 세금과 국가 노역의 강제로 백성을 동원하는 것이었죠. 그는 효과적인 세금 징수를 위해 행정구역을 열두 개로 재편했고 각 구역은 일 년에 한 달씩 궁중에 식량을 공급해야 했습니다. 이런 조치 당연히 백성의 원성을 샀죠. 지파동맹 형태의 결속과 하나님의 백성의 자유라는 전통을 기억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국가 단위의 조직과 강제 노역은 지파들의 독립과 자유를 훼손하는 아주 견디기 어려운 시련이었습니다. 그 결과 정치적 소동과 반란이었습니다. 에돔 출신의 왕손 하닷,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 그리고 여호와의 여호보람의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선지자 아히야의 선동으로 시작된 반란은 진압되고 여로보암은 이집트로 망명하여 비록 소동은 가라앉기는 했지만 불만의 근본적인 원인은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왕국의 균열은 혼인을 통한 외교 정책에서도 강화되었습니다. 혼인을 통한 외교, 특히 이집트 파라오의 딸을 아내로 맞아 이집트와의 관계와 국경이 안정되기는 했지만 반대로 이집트에서 들어온 이방신 제의가 활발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파라오의 딸 외에도 솔로몬은 모압 사람, 암몬 사람, 에돔 사람과 또 시돈 사람, 헷 사람에게서 많은 외국 여자들을 후궁으로 맞아들였습니다. 열왕기상 기자 보도에 의하면 솔로몬은 칠백 명의 후궁과 삼백 명의 첩을 두었다고 합니다. 이방신 제의도 활발해졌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떠난 솔로몬에게 하나님은 두 번이나 나타나셔서 다른 신들을 따라가지 말라고 당부하시지만 솔로몬은 듣지 않습니다. 진노하신 하나님, 솔로몬 아들의 아들 때에 이르러 나라가 갈라질 것을 예언하시죠.
그리고 우리가 아는 대로 솔로몬 사후 주전 구백이십이 년의 일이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의 재위 기간에 왕국은 드디어 분열됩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의 손에 넘어갔고 남왕국 유다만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에게 남겨졌습니다. 그렇게 남북으로 분열된 북왕국 이스라엘은 주전 칠백이십일 년 아시리아의 사르곤 이 세의 침공으로 멸망했고, 남왕국 유다의 수도 예루살렘은 주전 오백팔십칠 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함락되었습니다. 왕정체제의 강화, 그것 때문에 자유로운 지파동맹의 전통을 무너뜨리고 이방신의 제의를 도입하고 또 과중한 세금과 강제 노역으로 백성의 원성을 샀고 왕국 분열의 책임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는 비난을 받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이 지혜로운 지도자였다는 평가에는 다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솔로몬이 즉위 후 기브온 산당에서 드린 그의 첫 번째 기도가 지혜를 구하는 기도였다는 것은 바로 그런 평가를 뒷받침하죠. 주님의 종은 주님께서 선택하신 큰 백성 가운데 하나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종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주셔서 주님의 백성을 재판하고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왕이 자신을 백성의 가운데 하나로 고백하는 겸손함에 더해 통치자로서 백성을 바르게 재판하기 위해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로운 마음을 구하는 솔로몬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에 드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혜를 구한 솔로몬, 덤으로 부귀와 영화와 명예까지 얻습니다. 솔로몬을 위대한 지혜의 지도자로 우리에게 알린 유명한 재판 이야기 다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어느 날 창녀 두 사람이 한 아기를 안고 서로 자기 아기라고 주장하면서 왕에게 판단을 요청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두 여자가 거의 동시에 아기를 낳았는데 한 여자가 잠을 자다가 그만 잘못하여 아기를 깔아뭉개어 죽였는데 자기가 깊이 잠든 사이에 아기를 바꿔치기 했다는 것이죠. 그러자 다른 여자는 그렇지 않다고 주장하면서 살아있는 아이가 자기 아기라고 우기는 것입니다. 이야기를 들으면서 속으로 생각하던 솔로몬, 신하에게 칼을 가져오라고 명합니다. 그리고 그 칼로 살아있는 아기를 둘로 나누어 반쪽은 이 여자에게, 나머지 반쪽은 다른 여자에게 주라고 말하죠.
그러자 한 여자는 모정이 불타올라 왕에게 제발 임금님, 살아있는 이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시어도 좋으니 아기를 죽이지는 말아주십시오 하고 애원합니다. 그러나 다른 여자는 어차피 내 아이가 안 될 테고 네 아이도 안 될 터이니 차라리 나누어 가지자 이렇게 말하지요. 자, 이제 사태는 끝날 때가 되었습니다. 누가 살아있는 이 아기의 진정한 엄마인지 분명해진 것이죠. 솔로몬은 살아있는 아기를 죽이지 말고 아기를 양보한 저 여자에게 주어라. 저 여자가 그 아기의 어머니다 라고 명했고, 판결 소식을 들은 백성들은 왕이 재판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공정하게 판단한다는 것을 알고 왕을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이 재판에 대한 평가는 사실 양면적입니다. 이 재판을 위대한 판결로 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또 이 재판이야말로 참으로 지혜롭지 않은 재판이라고 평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알기 쉬운 민법이라는 책을 쓴 우리나라의 최재천 변호사는 아이를 두 어머니에게 안기거나 젖을 물려 반응을 살필 수도 있고, 또 주변 탐문을 통해서 목격자를 찾거나 친척들의 진술을 듣는 방법도 있고, 또 두 어머니가 일주일씩 번갈아 육아를 하는 조정안도 낼 수 있었을 텐데 칼로 아기를 자르는 그 그런 벼랑 끝 방법 선택한 것은 사실 좀 잔인하고 지혜롭지 못한 일이라고 지적합니다. 어떤 입장에서 판단하든 그러나 저는 이 재판 이야기의 비밀은 전혀 다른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재판의 배후에는 이른바 정의와 사랑 사이에 긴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일 정의가 공평한 분배에서 실현된다고 생각한다면 아기를 칼로 둘로 나누는 것이 정의로운 일이죠. 그러나 정의는 실현될지 몰라도 아기는 죽습니다. 한 여인은 어차피 내 아기가 아니니 죽든 말든 상관없다고 속으로 생각했죠. 그러나 겉으로는 정의가 실현되는 것이라고 정당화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정의는 언제나 평등한 기회, 균등한 공정한 분배에 의해서 실현되는 것이니까요. 그런데 이 다른 여인, 진짜 엄마는 아기에 대한 사랑 때문에 사실 정의를 포기한 것입니다. 자신의 권리를 포기한 것이죠. 사랑 없는 정의는 잔인하고 정의 없는 사랑은 무력하지만 기꺼이 자신의 권리를 포기함으로써 타인의 생명을 선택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 십자가의 능력 아니겠습니까?
솔로몬의 재판, 참으로 하나님의 지혜가 빛나는 재판입니다. 그 재판의 주인공은 솔로몬이 아니라 바로 그 아기의 친엄마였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를 놀라게 하는 것은 지혜라는 단어의 히브리어의 뜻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새번역 성경은 솔로몬이 지혜로운 마음을 구했다고 번역하는데, 해설판 공동번역은 명석한 머리, 영어 성경은 통찰력 있는 마음, 분별하는 마음으로 번역했고, 독일어 스투트가트 해설 성경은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어의 뜻에 가장 가깝게 번역한 것은 우리말 개역 개정판 성경입니다. 여기에서 지혜를 듣는 마음으로 번역했습니다. 지혜가 한 인간의 통찰력, 분별력, 명석함과 관계된 것도 사실이죠. 그러나 히브리어의 원문에 가장 가까운 뜻의 지혜는 듣는 마음입니다. 이스라엘의 지혜서 탈무드에 따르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입은 하나, 귀는 둘을 주신 이유는 말하는 것보다 두 배 더 들어야 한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또한 말이 입속에 있는 동안에는 자신이 그 말의 주인이지만 입 밖으로 나간 후에는 자신이 그 말의 노예가 된다는 말도 말하는 것보다 듣기를 더하라는 이스라엘의 지혜 문헌의 경고입니다. 솔로몬의 재판이 위대한 것은 그가 약한 여인의 목소리를 듣고 정의보다 사랑, 죽음보다 생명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지혜, 듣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죠. 지혜는 학습이나 경험을 통해 축적되고 불러낼 수 있는 인간적이고 자연적인 지식이나 총명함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고대 이집트나 메소포타미아의 지혜문학과 이스라엘의 지혜문학이 결정적으로 다른 점입니다. 성경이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이를 아는 것이 슬기의 근본이라고 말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근본으로 번역된 단어는 본래 시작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슬기의 근본이라는 말을 잘못 이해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다른 모든 지식에 통달한다는 핵심이거나 믿기만 하면 모든 문제가 자동적으로 해결된다거나 하나님에 대한 지식 외에 세상 지식은 다 쓸모없다는 것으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슬기의 시작이라는 것은 시간이나 삶의 질에서 첫째 되는 것, 곧 출발점이지 종착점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 경외는 세상의 지식과 지혜를 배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경외는 지혜, 다시 말해 듣는 마음에서 늘 시작된다 라는 뜻으로 풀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뛰어난 지혜, 그 놀라운 업적에도 불구하고 결국 왕국이 분열되고 멸망의 길을 가게 된 것은 그가 더 이상 듣는 마음으로서의 지혜를 갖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니 자기 백성의 외침도 들을 수 없었던 것이죠. 아니, 자기 백성의 부르짖음을 듣지 않으니 어찌 하나님의 말씀인들 귀에 들어왔겠습니까? 공자가 민심은 천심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천심 아닌 민심도 있습니다. 천심을 담은 민심도 있지만 욕심, 악심, 수심, 탐심, 무지심, 군중심, 사행심 등 오히려 천심에 역행하는 민심도 있죠. 게다가 민심은 또 하나가 아닙니다. 스스로 천심이라고 주장하는 민심이 언론 매체의 수만큼이나 많은 에스엔에스 시대, 거짓 뉴스의 시대, 이른바 내로남불의 시대, 오만함과 뻔뻔함이 하늘을 찌르는 시대, 종교마저 타락한 시대의 지혜. 그것은 천심인 민심과 천심이 아닌 민심, 또 민심인 천심과 민심이 아닌 천심을 분별하는 지혜일 터인데, 이런 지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백성의 소리를 함께 들을 때에만 비로소 들을 수 있는 지혜입니다. 기도합시다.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에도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의 깊은 한숨소리도 들으시는 주님, 솔로몬에게 주셨던 지혜, 곧 듣는 마음 우리에게도 허락하셔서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말씀 들을 수 있게 하시고 우리 때문에 아파하는 피조물의 신음소리도 듣게 하시며 고통받는 우리 이웃의 울음소리도 듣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